저 궁금한 게 있는데 크레스티드 게코 탈피껍질 어떻게 떼나요?
네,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탈피를 하고 있는 친구를 한번 찾아볼게요. 귀엽게 지금 탈피를 준비하고 있는데, 크레스티드 게코 껍질은 다른 파충류랑 다르게 엄청 비닐처럼 잘 찢어지거든요. 그래서 완벽하게 벗길 수 있는 분은 괜찮은데 만약 못 벗기겠다 그러면 직접 벗기지 말고 삼 일 사 일 정도는 기다려 보셨다가 그래도 안 될 때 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당기면 이런 느낌이에요. 굉장히 싫어하죠. 깔끔하게 벗겨주려면 이런 식으로 벗겨주면 됩니다. 천천히 예, 하면 크레스티드 게코 탈피 껍질 쉽게 벗길 수가 있어요. 한 발, 그 다음에 이쪽도
싫어하죠?
완벽하게 다 벗겨졌고, 그리고 남은 잔여물들 <laughs> 탈피 완료입니다.